하반기가 돼야만이 이분들은 풀려요. 유월달 소리만 돼도 가보자 이런 식으로 좋은 소리를 들어요.
네.
문서 쪽으로 조금 참았다가 아주 찬 바람 소리 날 때 사고 팔려고 하시는 분들 더운데도 불구하고 하반기에는 팔릴 거예요. 밖에 일이 풀려야 안에서 괜찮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신년 운세 이야기했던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하반기 운세 이야기할 시간이 찾아왔어요.
네. 그렇죠.
오늘은 이제 육십오 세 신축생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야기 나눠볼 텐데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 올해 상반기까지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이제 육십오 세 되신 신축생 분들은 상반기에 들어와서 조금씩 일이 이제 풀린 듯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풀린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아직까지는 상반기 오면서 풀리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서 그냥 양력으로 치면 유월 말경부터가 아마 이제 상반기 이제 들어가는 그게 되는 건데, 그때서부터는 조금씩 풀, 더 나아져요.
네. 네.
하, 하반기에는 내가 뭐 마음 먹고 있었던 것들이 있다면은 특히, 어, 음력으로 오월 달만 넘어가시면 괜찮아요.
음, 음,
음력으로 따졌을 때 칠월, 팔월 달만 되면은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구, 시월 달이 간다면은 열매를 딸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렇게 상반기로 갈수록에 신축세 육십오 세 먹은 분들은 괜찮아요.
음,
반면에 어, 다 괜찮은 건 아니에요.
네네.
뭐 사람들이 다 부모가 다르듯이 태어난 달도 틀리고 이러니까 조금씩 틀린 적은 있지만은 틀릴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은 보편적으로는 낮이는데 어떤 사람들이 걱정되냐 하면은, 아, 근로자 어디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 유월 달, 오월, 유월 달은 정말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돼요.
네네. 음,
건설 근로자들만 속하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괜찮아요.
네네.
오월, 유월 달만 들어가면은 그분들도 괜찮아져요.
음,
그리고 또 뭐 내일 내일 어 이달 말경 뭐 보름 열흘 이렇게 막 뭔가 미뤄지면서 안 되시는 분들은 칠월 달 소리가 되면은 성과를 얻고 성과를 봐요.
네네.
그래서 괜찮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하반기가 진행되면 될수록 운기가 더 풀리는 느낌이네요.
하반기가 돼야만이 이분들은 풀려요.
음, 네네.
소띠들은. 그리고 어느 소띠든지 거진 비슷해요. 꼭 육십오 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른 소띠들도 거진 괜찮은데 특히 육십오 세 먹은 신축생 소띠분들은 아, 유월 달만 닥쳐도 괜찮다. 어.
어, 알겠습니다. 여름이 시작할 때쯤 운기가 확 풀릴 수 있겠네요.
예. 아우 더워 죽겠는데 왜 더운데도 바빠져요.
어,
그래서 머리를 빨리빨리 돌려야 되고 그런 분들이 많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하반기에 들어와 있는 여러 가지 운기 중에 좀 가장 눈에 띄는 운기가 있다면 좀 어떤 쪽 운기가 있을까요, 선생님?
가장 눈에 띄는 운기는 혹시 구, 국외로 외국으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은 외국 가서 뭔가 계약을 쓰고 와야 되겠다 이런 분이 있다면은 그거는 성사가 될 거예요.
네네. 음, 네.
그리고 국내에서도 이 우리 우리 회사와 저쪽하고 뭐 연결고리를 져가지고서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 조그맣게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네네. 네네네. 네네.
그분들도 유월 달만 넘었으면 괜찮아요. 유월달 소리만 돼도 좀 기다려봐, 이번에 우리 이거 할 때 같이 이렇게 가봐, 가보자, 이런 식으로 좋은 소리를 들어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이렇게 문서 쪽이 좀 이렇게 풀리는,
예, 문서 쪽으로다가 많이 소띠들은 문서 또 팔려고 내놓은 사람들, 또 살려고 하는 분들은 조금 참았다가 아주 찬 바람 소리 날 때 사고, 팔려고 하시는 분들, 봄에 내놓으신 분들은 더운데도 불구하고 하반기에는 팔릴 거예요.
예, 예. 음, 네네. 음, 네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운기 자체가 확실히 뭔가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드네요.
풀려요.
네네.
예, 소띠들이 어, 하반기에 더 많이 풀려져 나갈 거예요.
음, 알겠, 음, 좋네요.
괜찮아요.
그리고 육십 대의 나이시면 대부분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가정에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가정의 운기를 따지고 보면은, 아, 이 육십오 세 나이 드신 분들은 무엇을 많이, 내 몸에서 내가 무엇을 걱정해야 되냐면은, 어, 신장, 콩팥 쪽으로다가 많이 좀 신경을 쓰셔야 돼.
음,
그쪽으로다가, 어, 좀 안 좋아요.
건강 쪽으로 좀.
건강 쪽으로는 그쪽으로 좀 안 좋아요.
음, 네네네.
신장 쪽으로다가 그쪽으로 조금 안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런 거는, 음, 그런 거는 미리 건강검진 받아보시면서, 네네.
다른 건 괜찮아요, 그래도. 그렇죠. 이제 해마다 그거 받잖아요. 정부에서 나오는 거. 그거 잘 받아가면 괜찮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배우자라든지 자식들 간의 관계도 좀 괜찮을까요, 선생님?
이 소띠분들은 배우자도 그렇고 자식들도 그렇고 내 부인이니까 괜찮고 내 남편이니까 괜찮고 자식이니까 괜찮고 너무 이렇게 확 뭐 남들보다 더 이렇게 막 그냥 저거 한 게 아니라 그냥 무해무덕하게 넘어가는 신축생 소띠분들은 고맙다고 해야 돼요.
네네. 음, 네.
소띠분들은 워낙에 인덕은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인덕은 없어요. 일은 열심히 하되 인덕이 없어.
음, 네네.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가정은 화목하긴 한데 특별하게 화목한 게 아니고 그냥 응, 무덤덤하게 그냥 그럴 정도.
음, 무덤덤하게. 음, 음, 알겠습니다.
다른 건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올해는 그럼 좀 가정 밖에서 좀 하고 계시는 일 쪽이 되게, 음,
그 일 쪽이 풀려져 나가는 거예요. 그 일이 풀리면 가정도 화목해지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예, 밖에 일이 풀려야 안에서 괜찮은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육십오 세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야기 나눠보았고, 당연히 더 자세하고 구체적인 이제 개인 운세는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궁금하시면 예예 전화 주시면 상담 잘 해드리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신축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우리 신축생 여러분들 어, 하반기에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과 뭐 뜻을 가진 게 있다 그러면은 밀고 나가세요. 무조건 화이팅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